낚시를 가야 됩니다. 가기 전에 멀미약 하나 먹고 가볼까요? 와, 이 제주도 갑오징어 얼마만에 하는지 모르겠다. 자리 바꿔줄 수 있어요, 그러면? 제주에서 저도 이 배를 한번 예전에 한번 타본 것 같기도 하고 안 타본 것 같기도 하고, 제주 한림항에서 서부호 타고 나갈 것 같아요. 항상 멀미에 치이고는 했는데, 어쨌든 오늘 같이 함께 하게 할 분이 어디 갔지? 이번에 그 로드 나눔 도움 주신 채프로 피싱 대표님이십니다. 여기 대표님하고 같이 갑오징어 낚시 할 거거든요. 뭐 많이 잡든 못 잡든 일단 저는 진짜 오랜만에 제주도 와갖고 갑오징어 하는 것 같아요. 요즘에 평소 몇 마리씩 잡아요?
한 15마리에서 25마리 사이?
많이 떨어졌네요, 예전보다는. 그죠?
네.
한림항 아침 모습 7시. 예전만큼 그렇게 큰 마리수는 안 된다고 하니까 저도 뭐 한 15마리 목표하면 안 되겠나? 이 바다가 와, 전쟁터지, 전쟁터. 와, 노을 장난 아니네. 자, 지금 이제 포인트 8시 1시간 달려 나왔네. 준비를 해볼까요? 싱커 몇 호 써요? 몇 호? 40호? 자, 채비도 끝났고 시작해볼까요? 제주도에 맞게 오늘 가지고 온 로드, 사용할 로드 채프로 제주 로드입니다. 6점대 릴에 싱커는 40호 에기 이렇게 달았습니다. 바로 시작해볼게요. 와, 노을 진짜 왔다. 아, 오케이.
20은 될 것 같은데 19일은 아마
자, 첫수. 오호. 갑오징어는 메인이고 바이킹은 서비스고 멀미는 덤이고, 뒤에도 왔고, 오, 이쪽도 왔고, 먹고 중간에서 온 것 같은데. 탔다. 하나, 둘, 자. 그렇지. 오, 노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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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을.
애기를 잡아요, 애기. 애기 잡고
두 마리. 점점 갈수록 날씨는 좋아질 거거든요. 그렇다고 하니까 좀 낫겠지 뭐. 잘 잡으시네요. <laughs> 몇 마리째예요? 두 마리째? 갑오징어가 예년 같지는 않대. 기본적으로 그 거문도권보다 제주도가 오히려 이 개체수는 더 많기 때문에 그쪽에서 잡은 것보다는 더 잡아야지. 왔다.
자꾸 놓는다, 지금. 보니까. 왔다. 하나, 둘, 으짜. 왔다. 다시, 다시 왔다. 아, 또 나왔다. 뭐고, 이거? 왜 이러노? 다시 기다려봐. 왔다. 그렇지. 아. 와, 이거 이상하게, 후킹이 이상하게 됐다. 자, 한 마리. 이상하게 걸렸다. 왔다. 뭐지? 갑오징어 맞나? 먹고. 먹고, 왜 이렇게 가볍노? 뭐, 달려있는데 왜 이렇게 가볍지? 아, 쭈꾸미다. <laughs> 쭈꾸미 <laughs> 나오노. 오케이, 왔어요. 오, 사이즈 좋다. 오, 사이즈 좋다. 그렇지. 왔어. 어씨, 무겁다. 4, 3, 2, 1, 7, 5. 5마리 왔어요. 오케이. 한 마리 더 추가. 수심 한 75m? 75m 정도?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. 어씨, 어씨, 방금 입질 왔는데.
하트는 2cm 뭐.
왔다.
내가 이거 딱딱 해나가서 잡은 거야.
개수는 7마리. 먹으면 됩니까? 네. 아이고, 잘 먹겠습니다. 갑오징어하고 돼지고기. 제목이 뭐고? 모르겠다. 으짜, 아씨, 아씨. 으짜, 그렇지. 어허. 하나, 둘, 으짜. 예? 아, 넣어드릴까요? 예, 한 마리 챙겨가세요. 아니, 더 큰 거 나오기 전에 챙겨가라고요. <laughs> 이제 12시네. 아, 1시쯤 된 줄 알았다. 밥 먹고 이래 놓으니까는. 왔다. 으짜. 10마리 치기네. 또 왔다. 와, 먹어. 방금 쭉 가져가던데? 그렇지. 12개? 살아있네. 바로 왔다. 와, 뭔 일이고. 아, 팔 아프다. 왔다. 와, 아씨. 와, 쭉쭉 하고 가버리네. 쭉쭉 하고 그냥 가버리네. 왔다. 그렇지. 아.
아씨. 15개. 왔다, 왔다, 왔다. 진짜. 고만고만하네. 또 왔다. 와. 진짜. 이 애기는 누구 거야? 그렇지. 누구 거요? 으아. 아, 예, 예. 바로. 예. 자, 이렇게 갑오징어 낚시는 끝이 났고요. 최프로피싱 대표님 하고 밥 한 끼 먹었는데 얼굴이 너무 빨개지네. 와. 여러분들에게 최프로피싱 대표님이 전달해 드릴 말씀이 있다고 하거든요.
나눔을 위해서 저 최프로 제주 낚싯대 한 대를 이벤트 경품으로 드리겠습니다.
계속 이렇게 퍼줘도 됩니까?
많은 사람들이 쓰기를 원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아, 이 앞전에도 최프로 남해 하나를 협찬해 주셨거든요. 이벤트로. 이번에는 이제 최프로 제주, 이거는 남해보다 조금 더 이렇게 허용치 조금 높게 나온 그런 갑오징어 전용 로드거든요. 한 분에게 추첨을 통해 가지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올라가고 난 후에 커뮤니티로 공지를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로드 최프로 제주.
오늘 엘 대표님이 22마리 장원하신 로드입니다.
<laughs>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저는 2일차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